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자들이 오마카세 같은 거 올리고 막 이런 거를 한다는 자체가 자신의 가치를 깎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나는 그런 여자들이 또 이런 말 하는 것도 되게 웃겨요. 그런 여자들이 또 어디서 또 주워 들은 거 있어가지고 또 이런 말 하거든요. 자기가 뭐 평범한 직장 다니고 뭐 이삼백만 원 벌면서 명품 신발 신고 다니고 명품 가방 들고 다니면서 뭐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막 이런 말을 해요. 저는 허세 부리는 남자가 극혐이에요. 문신돼지 국밥충들 너무 극혐. 남자가 금목걸이 끼고 다니고 대체 왜 그딴 들 하고 다니나요? 너무 저급해요. 이러잖아요? 왜 지들이 하는 건 허세라는 거를 모르는 거지 나는 이해가 안 돼. 아니 너네가 하는 그 자체가 허세야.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 볼 때는 너네가 문신돼지 국밥 육수충이라고. 왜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지? 난 여자들이 정말로 <laughs> 아니 아니 여자들 <laughs> 여자들도 한심하잖아. 남자들이 그러고 다니는 거 보면은 변변찮은 직업도 없는 남자들이 막 명품 클러치 들고 막 명품 옷 입고 지하철 타고 다녀. 지하철 타고 막 어 자리 생기면 클러치 던지고 막 빨리 가가지고 막 자리 생겼다고 안고 노약자들 오면 이렇게 자는 척하고. 아니 본인들이 하는 짓거리들이 그런 거예요. 샤넬백 매면 뭐해. 니들이 하는 짓거리들이 허세 인생, 허세 라이프 그 자체인데 왜 허세 남자들을 왜 싫어하는 거야? 허세 부리는 남자를 왜 고르는 거야? 너네랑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히 똑같은 남자들이에요. 그런 남자들을 잡으세요. 그런 남자들이랑 결혼해서 끼리끼리 살아야지. 아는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는 혼전순결주의자입니다. 나이는 서른네 살이고요. 저는 나이가 스물일곱 살인데 솔직히 남자 경험이 세 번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언니가 저한테 남자 경험이 얼마나 있냐고 물어봐서 솔직하게 대답을 해줬더니 남자들은 처녀를 좋아한다. 그래서 결혼시장에서는 너보다 내가 더 우위에 있다. <laughs> 연애시장에서는 네가 인기가 더 많을 수는 있다. 쉬워 보이기 때문이다. 근데 남자들은 확실하게 자신의 아이를 낳아줄 수 있는 여성을 원하기 때문에 결혼 상대로는 아직 처녀인 내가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 어리다고 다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 리섭님의 말씀과 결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이게 정말 맞는 걸까요? 라고 <laughs> 아니 저랑 아니 저랑 결이 같지가 않죠. 아니 뭐 이렇게 오해를 하겠어. 아, 나 얼굴까지 빨개지네 이거. 아, 잠깐만요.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아는 언니는 나이가 서른네 살이고 질문자분은 스물일곱 살이에요. 근데 지금 나이 차이가 그러면 일곱 살 차이잖아요. 일곱 살 차이가 나는 여자가 자기는 일단 성경험이 없고 성경험이 세 번 있는 스물일곱 살 여성한테 너보다 내가 낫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어, 외모도 되게 중요해요. 두 분의 외모 수준이 중요한데 이거를 안 적어 놓으셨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성분들이 연애 고민 보내실 때 본인의 외모 수준 객관적으로 적어서 보내세요. 그래야 정확한 답변이 가능합니다. 서른네 살 언니가 본인보다 훨씬 더 예쁘면 서른네 살 언니의 말이 맞아요. 근데 둘이 비등비등하다면은 스물일곱 살이 훨씬 더 당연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 언니는 지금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정신병에 걸려 있는 거고, 이게 이런 분들이 꽤 있어요. 교회에도 이런 분들이 꽤 많고, 이제 또 노처녀 분들 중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작 사연이다 어쩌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주작이 아니라고 보는 게 뭐냐면, 저 이런 여성분들 몇 명 봤어요. 나이가 서른이 넘었는데 자기가 처녀인 거를 되게 부심을 갖고 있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처녀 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laughs> 아 근데 이거 표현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남자는 여자의 처음을 원하고 여자는 남자의 마지막을 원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그러니까 새, 새 거인 여자를 원한다는 거죠. 또 이런 표현이 맞는지는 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간에, 근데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물통, 물통이 이게 저는 새 거를 샀습니다. 새 거를 사도 좋죠. 새 물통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 물통이, 물통을 내가 써야 되는데 중고 물통이 있고요. 어디 무슨 석기시대에 만들어진 물통이 있어요. 석기시대에 만들어진 물통이 어디서 갑자기 발견이 됐어. 그러면 이 물통은 새 물통인가요? 새 물통이 아니죠. 새 물통이 아니라 석기시대에 만들어진 물통은 헌 거죠. 헌 거. 헌 물통이죠. <laughs> 그러니까 새 거와 헌 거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laughs> 이게 아예 안 썼다고 해가지고 모두가 새 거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새 것도 신상품이어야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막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물통, 뭐 육이오 시대에 만들어진 수통, 아예 안 썼다고 해가지고 그게 새 건가요? 그건 헌 거예요. 헌 물건. <laughs> 그걸, 그걸 가지고 부심을 부리면 안 되죠. 아, 이거 영상 올리면 안 되나요? <laughs> 아, 아니, 그런가? <laughs> 네, 이거는 뭐 영상을 올릴지 말지 고민 좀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질문자분은 이렇게 뭐 딱히 이 노처녀분의 말씀을 딱히 귀담아 듣지 않으셔도 돼요. 다 그게 정신승리이기 때문에. <laughs> 아니 맞아요. 아, 이 비유도 좋네요. 아이폰 일을 개봉 안 했다고 아이폰 X 중고랑 바꾸겠냐. 그쵸? 이 비유도 맞죠. 아, 악성 재고라고. <laughs> 아니, 악성 재고는 좀 너무하지. 아이, 자기 소신대로 그걸 지켰겠지. 뭘 또 악성 재고라고까지 합니까? 그쵸. 명품은 중고가 돼도 비싼 거고 다 그런 거죠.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본질은. 그러니까 명, 그냥 중고라서 가치가 떨어지는 거는 같은 명품일 때의 얘기고, 애초에 급 자체가 다르면은 명품과 보세, 명품과 보세가 있어. 중고 명품이랑 새 보세랑 결국에는 취향에서 갈릴 수도 있고, 급이 또 월등하게 차이가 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중고 벤츠랑 그냥 새 마티즈랑 하나 타라고 하면은 누가 마티즈 탑니까? 중고 벤츠 타지. 뭐 그런 겁니다. 만약 리섭님이라면 아주 큰 돈을 벌게 되었을 때 에스엔에스에 호화로운 여행이나 좋은 집, 좋은 차를 구매했다는 것을 자랑하실 건가요? 제 친한 지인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어서 여쭤봅니다. 잘 살고 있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 하긴 하지만 그것을 알렸을 때 앞으로의 연애나 인간관계에서 본인의 돈을 보고 호감을 보이는 사람들만 많이 생길 것 같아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라고 하시는데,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 영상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가 결혼을 하고 나서 에스엔에스를 하는 시간이 굉장히 줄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내가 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구애 활동이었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 남자는요, 이게 질문 주신 분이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모르겠는데, 남자는 그런 호화로운 것들을 올리면 무조건 이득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결혼 전에는 저도 어디 막 오마카세 같은 거 먹으러 가면은 인스타에 막 올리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사진조차도 안 찍어. 왜냐면 나도 모르게 하는 그것들이 나의 구애 활동이었던 거예요. 그것조차도. 저 인스타 진짜 거의 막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 거의 없거든요. 옛날에는 막 어디를 좋은 데를 가면은 사진 찍어서 나도 막 인스타에 올리고 싶고 막 뭐 하고 싶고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저는 결혼 전보다 지금 결혼 후가 돈을 훨씬 많이 벌거든요. 근데 오히려 요즘에는 진짜 아예 자랑 같은 거 아예 안 해요. 왜냐면은 예전에 내가 미혼일 때 자랑을 했던 것들이 나도 모르는 나의 자기 피알이었던 거지. 새로운 더 나은 여자를 만나기 위한. <laughs> 아니, 돈을 벌었으면 결혼하기 전이면 당연히 그런 것들을 어필하면 좋죠. 물론 어떤 사치, 사치스럽게 진짜 졸부처럼 막 저기 막 금반지 막 여기 막 열 개씩 끼고 금목걸이 끼고 이럴 <laughs> 필요는 없지만 어떤 나의 삶의 질 같은 거를 보여주는 그런 것들을 올리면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되게 오해를 하시는 게 뭐냐면은요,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자들이 오마카세 같은 거 올리고 막 이런 거를 한다는 자체가 자신의 가치를 깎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 정말로 내가 진짜 호화로운 여행이라든지 진짜 막, 어, 오성급 호텔, 어, 칠성급 호텔, 막 그냥 막 진짜 막 그런 것들이 정말 내 인, 일상이야. 내 일상이고 내 주변 사람들도 다 그런 남자들밖에 없어. 어? 정말 노블레스의 삶이란 말이야. 그러면 그런 거 올려도 돼요. 일상인데 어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정말 일반적인 직장에 다니고, 아니 왜 학생들, 그런 사람들이 왜 거기 인스타그램에다가 그런 걸 올리냐는 거지. 나는 그런 여자들이 또 이런 말 하는 것도 되게 웃겨요. 그런 여자들이 또 어디서 또 주워 들은 거 있어가지고 또 이런 말 하거든요. 자기가 뭐 평범한 직장 다니고 뭐 돈 진짜 뭐 이삼백만 원 벌면서 막 명품 신발 신고 다니고 명품 가방 들고 다니면서 뭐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막 이런 말을 해요. 저는 허세 부리는 남자가 극혐이에요. 허세 부리는 남자 진짜 너무 극혐. 문신돼지 국밥충들 너무 극혐. 남자가 금목걸이 끼고 다니고 대체 왜 그딴 짓을 하고 다니나요? 너무 저급해요. 이러잖아요? 왜 지들이 하는 건 허세라는 거를 모르는 거지 나는 이해가 안 돼. 아니 너네가 하는 그 자체가 허세야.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 볼 때는 너네가 문신돼지 국밥 육수충이라고. 왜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지? 나 여자들이 정말로 <laughs> 아니 아니 여자들 <laughs> 여자들도 한심하잖아. 남자들이 그러고 다니는 거 보면은 어? 변변찮은 직업도 없는 남자들이 막 명품 클러치 들고 막 명품 옷 입고 지하철 타고 다녀. 지하철 타고 막 어? 자리 생기면 클러치 던지고 막 빨리 가가지고 막 자리 생겼다고 안고 노약자들 오면 이렇게 자는 척하고. 아니 본인들이 하는 짓거리들이 그런 거예요. 샤넬백 매면 뭐해. 니들이 하는 짓거리들이 허세 인생, 허세 라이프 그 자체인데 왜 허세 남자들을 왜 싫어하는 거야? 허세 부리는 남자를 왜 고르는 거야? 너네랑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히 똑같은 남자들이에요. 그런 남자들을 잡으세요. 그런 남자들이랑 결혼해서 끼리끼리 살아야지 왜 지들은 허세 부리는 것을 좋아하면서 허세 부리는 남자가 싫대. 아무튼 간에 제 말씀을 잘 받아들이셔야 돼요. 진짜 본인이 돈을 막 수천만 원씩 벌어. 어? 우리 아빠가 진짜 재벌이야. 그러면은 명품백 다 들고 다니세요. 머리부터 끝까지 다 명품으로 치장하시고 에르메스 가가지고 막 쇼핑하고 그러세요. 근데 보통 샤넬백에 환장하고 이런 애들은 에르메스 들어가지도 못하는 애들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런 애들한테 제가 명품을 사지 말라는 겁니다. 너네 존나 문신돼지국밥 육수충 같이 보이니까 여자판 문신돼지국밥 육수충이 너네예요, 너네.